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난 지난 육 주에 걸쳐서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영적 원리의 대문을 살피며 우리가 한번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성막을 통해서 주어지는 영적 원리를 살피며 우리 함께하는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은 광야 교회라는 제목을 갖고 함께 한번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로 애굽에서 탈출시켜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잘 설명하는 말씀이 있으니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말씀하시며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절대적 은혜를 가르쳐줍니다. 우리 보고 가만히 있으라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싸워 주심으로 구원을 보장하시고 약속하셨으니 역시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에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아멘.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할렐루야 아멘. 즉 구원은 나로 말미암아 내 수고와 애씀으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절대적 하나님의 은혜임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도 사, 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에베소 이 장 팔 절과 구 절에 말씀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우리의 의를 자랑하지 못할 것이다. 우리의 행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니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자, 부족하지만 저는 목사로서 그동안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얘기했기 때문에 믿음으로가 주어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이 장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지만 그 믿음으로 구원을 얻음에 앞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어져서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하며 우리의 행위를 자랑치 말라라고 말씀하는 구원은 절대적 하나님의 은혜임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읽었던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을 현대인 성경을 통해서 읽어보면 우리가 좀 더 이해할 수 있으니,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멘. 우리가 좀 더 심플하고 단순하게 깨달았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음에 대한 부분을 가르쳐주고 있죠. 그래서 다시 한 번만 더 본다 한다면 출애굽기 조금 전에 읽었던 바로 십사 장 십삼 절의 하반절 중반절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랬어요. 그 구원이 원어가 예수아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귀한 단어이죠. 예수아. 이때까지만 해도 예수아는 일반 명사로, 그냥 보통 명사로서 구원을 말할 때 사용되어진 단어입니다. 그러나 이 단어가 이제 신약시대로 넘어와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 그리스도이신 그분에게 이름이 붙여질 때는 단순히 일반 명사로서의 구원을 말함이 아니라 이제 고유 명사로서 오직 하나님의 아들은 그분에게 붙여진 거룩한 이름이 되었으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내 사랑하는 아들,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러며 그 예수의 이름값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말씀해 주었습니다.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아멘. 똑같은 구원의 뜻은 예수아가 하나님의 아들 그분은 예, 아들인 예수님에게 붙여질 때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할 자라고 말하며 진정한 구원이 무엇인가를 알려주셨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우리를 바로 애굽으로부터 구원을 했고 죄로부터 구원해서 애굽을 탈출시켜 홍해를 건너게 하신 다음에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셨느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한 과정을 통과하게 했으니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을 통해서는 우리의 조상들이 어디에 있었느냐? 광야 교회에 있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주 중요한 영적 원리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광야 교회에 있었습니다. 자, 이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라는 곳에 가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 했고, 끊임없이 방해했을 때 바로 모세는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뭐라고 고백하는가? 바로 출애굽기 팔 장 이십칠 절의 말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되 아멘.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하려 하나이다. 아멘.
바로는 방해했지만 하나님의 명령대로 광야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희생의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말하며 하나님의 명령으로서 광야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발, 분명히 밝히며 결국 승리를 거둔 것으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광야로 자꾸 들어가게 할까요? 이걸 역으로 말하면 사탄은 왜 반대로 우리를 광야에 들어가지 못하게 할까요? 정답을 찾는다면 방금 읽은 바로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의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광야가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스데반 집사님이 직접 말씀하셨고 목사로서는 이 말씀을 믿었죠. 광야가 교회야. 근데 광야가 왜 교회인가를 알지를 못했죠. 그러나 부족하지만 원어를 연구하는 중에 광야가 교회임에 대한 부분의 영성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영적 원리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출애굽기 팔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좀 더 보면 광야로 들어갔다 할 때 그 광야의 원어가 미드바르라는 원어입니다. 광야라는 원어가 미드바라는 원어인데 그 미드바라는 원어는 어디에서 파생된 단어냐? 다바르라는 원어에서 파생되어 만들어진 단어가 광야라는 미드바르입니다. 그러면 다바르는 도대체 어떤 단어고 어떤 뜻일까요? 다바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동사입니다. 특별히 그 말씀이 어떤 하나님의, 하나님의 명령과도 같은 말씀, 그 명령이 내게 주어진 말씀을 말할 때 다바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대표적으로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삼 절과 칠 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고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명하신 모든 말씀을 준행하리다. 그 명하신이 무엇이냐? 다바르예요. 그러면서 칠 절 말씀에도 언약을 가져 백성에게 낭독하여 들리매 그들이 가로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 우리가 준행하리다 말하며 모든 말씀을 말할 때 역시 다바르예요. 그러니까 다바르라는 하나님의 말씀 동사로서 우리가 유추해 볼 때, 아, 하나님이 명령으로 주신 말씀을 다바르라고 하는 거라고 빨리 이해할 수 있죠. 이 말씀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해 보기 쉽다 한다면 신약의 관점으로 보면은 하나님 말씀 말씀인데 로고스라는 개념이 아니라 레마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 다바르라는 말씀과 연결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의 말씀에 살리는 것은 영이라고 말하며 예수님이 내게 이르신 말씀, 그 말씀이 영이요 생명일 때 이런 말, 말이란 단어가 레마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은 말씀이라는 거죠. 그 말씀을 실제화시킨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서 수없는 말씀을 전할 때 자의로 전함이 아니라 라고 말하면요, 아버지께서 내게 들려주신 말씀을 나는 그대로 증거했다고 말하며 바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도 중요한 말씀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해 주셨다요. 말할 것을 명령해 주셨, 즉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레마로 받은 말씀이죠. 그 레마로 받은 말씀, 이 다바라는 말씀을 받아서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의 말씀에 이 명령이 영생인 줄 알기 때문에 나는 영생의 말씀을 받은 그대로 이르렀다, 가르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다바라는 말씀을 받았고 그 말씀을 증거함에 그 다바르의 말씀을 들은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은혜를 받은 것에 대한 부분을 통해 보면서, 아, 광야가 왜 교회이지? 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교회이구나. 즉 교회가 무엇인가를 알 수 있는 모습으로 우리가 한번 기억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지성소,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에 대한 부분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지성소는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에 나를 만나주는 곳이라고 그랬으니 그 만날 때 무엇으로 나를 만나주시냐, 환상과 무슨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의 중요한 말씀이 나에게 명할 모든 일, 즉 우리의 행할 바를 알려주는 바로 그곳, 이것이 지성소고 이를 통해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사실을 가르치는 것이 지성소라는 거예요. 근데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지을 때는 지성소라고 말했는데 이것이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이 지어진 이후에는 이 지성소를 내소라고도 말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육 장 십육 절과 십구 절의 말씀에 십육 절 하반절로부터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전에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는데 십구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전 안에 내소를 예비했다. 즉 지성소를 다른 말로 말할 때 내소라고도 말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내소가 뭐냐? 원어가 데비르예요. 데비라는 원어인데 이 데비라는 원어 역시도 다바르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파생되어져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이 말을 달리 생각하면, 아, 그러므로 지성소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가 빨리 유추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광야라는 미드바르도 다바라는 원에서 만들 때 광야가 말씀이 있기 때문에 교회다라고 말한다 한다면 지성소 역시도 그 데비라는 원어가 다바라는 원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 지성소에도 하나님의 말씀 있는 곳이구나, 나를 만나주는데 말씀으로 만나주는 곳이라고 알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이와 같이 광야가 왜 교회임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왜 광야를 교회라고 했는가? 아, 말씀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교회라고 했구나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잘 알고 있는 이사야 선지자 역시도 바로 예루살렘을 표현할 때 그 영적인 예루살렘은 결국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말하는 거죠. 단순히 지명으로서 예루살렘이 아니라. 그래서 이사야 이 장 삼 절 말씀에 많은 사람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올라가자, 여호와의 산으로 올라가자 이를 것이라는 거예요. 그때 그 여호와의 전, 여호와의 산이 무엇이냐고 했을 때 아주 중요한 예표, 예를 들었을 때 시온에서 율법이 나오며 아멘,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올 것이라고 표현함을 통해서 바로 영적인 예루살렘, 즉 성전이 있는 솔로몬 성 지어진 성전이 있는 그것이 바로 영적인 예루살렘으로서 예루살렘 무엇하는 곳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 예루살렘이다. 그러니 교회의 개념, 성전의 개념, 성막의 개념 속에서 아, 이 광야가 과연 교회라고 할 수 있는 이유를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약성경에 들어서 사도 바울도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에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예라면서 내가 하나님의 집에서 너희가 앞으로 어떻게 행할 것을 알게 할 것이니 그 하나님의 집은 살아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이고 진리의 기둥과 터이라고 말하며 그 교회, 그 성전, 그 성막, 그 광야가 결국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을 알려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 말씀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란 교회로 이전시켜 이동시켰고 그에게 주어진 선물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우리 조상들이 광야 교회에 있었고 아멘. 그리고 첫 번째 준 선물이 뭐냐? 생명의 도를 선물로 주셨다. 그걸 지금 바뀌어지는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물로 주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율법이죠. 바로 이 생명, 이 살아있는 생명의 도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절 이후에 기록된 십계명을 중심으로 한 바로 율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칠 절 말씀에도 바로 이 지성소, 즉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우리에게 생명이라고 표현하며 율법이 생명을 말하고 있고요. 사도 바울 역시도 똑같은 말씀을 했으니 로마서 칠 장 십 절, 십이 절, 십사 절의 말씀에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생명에 이르게 하는 계명이라고 그랬고, 바로 이 하나님의 율법 이 계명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고 표현했고, 그리고 십사 절에서는 신령한 말씀이라는 영적 말씀을 얘기하면서 바로 율법, 하나님 우리 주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고 신령한 생명을 주는 말씀에 대한 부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광야교회로 보내신, 구원으로서 광야교회로 보내신 이후에 우리에게 첫 번째 준 선물이 말씀을 선물로 주셨는데, 그럼 왜 말씀을 선물로 주셨을까요? 우리를 구원 얻게 하려고 선물을 주신 겁니다. 자, 믿음이라는 것으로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우리의 구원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 구원을 얻으리라. 믿는 자. 그럼 믿음이 과연 뭡니까? 믿습니다가 믿음입니까? 아닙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랬으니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즉 믿음의 출발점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에서 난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러므로 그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이라는 것이 우리를 구원인 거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말하기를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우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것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것이 아니라 썩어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라고 말하며, 우리의 거듭남, 우리의 구원의 출발점이, 믿음의 출발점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죠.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우리는 진리의 말씀으로 나음을 입어 예수님의 첫 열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에 대해 진리의 말씀으로 나왔다 그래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 전서 사 장 십오 절의 말씀에 이 땅에 수많은 스승은 있지만 아비는 많지 않다고 말하며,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를 생각할 때 내가 너희를 복음으로서 나왔다고 말하며 선생의 위치가 아니라 바로 아비의 마음으로 내가 너를 복음으로 낳았으니 나는 이 말씀을 하면서 참된 성도의 구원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부분의 모습을 상기시켜주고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반대로 누가복음 팔 장 십이 절의 말씀은 사탄이란 존재가 우리에게 들어와서 말씀을 빼앗아간다. 그럼 왜 빼앗아가냐는 겁니다. 구원 얻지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길가에 있는 자는 말씀을 들은 자인데 그때 영적 세계의 실존인 마귀란 존재가 짠 하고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빼앗아갔다는 거. 왜? 믿어 구원 얻지 못하게 하려고. 그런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속에서 말씀이 없는 신앙은 참 신앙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광야교회를 들여온 목적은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워 진정한 구원의 반열에 서게 하기 위해서를 들어왔다는 거죠. 맞아요. 자, 그러면 베드로의 고백을 봤을 때 거듭난 말씀으로 이 거듭남의 은혜를 입었을 때 그럼 거듭남으로 끝나냐? 아니다. 오히려 베드로는 한 단계 더 나아가 베드로 전서 바로 이 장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신령하고 순전한 젖을 계속 사모하라. 왜? 이 신령하고 순전을 계속 사모하는 자만이 구원에 이르도록 잘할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이 표현하고 있다는 거죠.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있어서 이 말씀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 영적 원리를 알려주고 있는 것을 잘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말씀이 없다 한다면 우리는 가짜예요. 그러니까 우리 끊임없이 말씀을 읽어야 되고 끊임없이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성도들 같이 늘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베레아 교회 성도들 같이 그 말씀이 진짜 그런가요? 날마다 날마다 묵상하고 상고하는 성도가 되어야 되고, 바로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의 말씀대로 고넬료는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음에 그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말씀 안에 선 성도가 진정한 구원이 있고 성령의 은혜가 능력 있는 영적인 주인공임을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말씀 안에 온전히 자라서 구원에 이르도록 자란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디모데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에 사도 바울이 그의 신앙을 바로 인정해 주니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 그렇죠. 그의 할머니 로이스와 그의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서 말씀을 계속 보고 듣고 배웠어요. 그래서 그 성경을 통해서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음을 보았다는 거죠. 누가요? 사도 바울이. 누구에게? 디모데에게. 이와 같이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철저히 말씀으로 양육을 받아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는 자요, 구원에는 지혜가 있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의 존재의 모습을 광야라는 교회에서 보내셨을 때 최초로 준 선물이 있듯이 이제 우리도 교회라는 곳에 등장했으면 빨리 우리가 먼저 할 것이 무엇이냐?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선한 일꾼이 되라고 말합니다. 그럼 그 선한 일꾼은 결국 무엇이냐? 믿음의 말씀과 선한 교훈으로 양육을 받는 자가 바로 주님 안에서 선한 일꾼이라고 가르쳐줘요. 뭔가 일을 잘하는, 육적으로 일을 잘하는 일꾼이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잘 양육받는, 그래서 교회라는 곳에 들어왔으면 빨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받아야 돼요. 그리고 이와 같은 이것 때문에 주님 우리들을 목회자로 세우신 이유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에베소 교회 목회자를 세울 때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감독자로 삼으셨으니 무엇 때문이냐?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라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바뀌어진 개역 개정 성경을 보면은 잘 보살피라고 말씀했고, 또는 킹제임스 흠정역 번역본을 통해서 보면 바로 사랑의 교회, 그 주님 피로 사신 교회를 잘 먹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즉 우리를 목회자로 삼은 이유는 단순히 교회를 수적으로 부흥시킨다가 아니라 내게 맡겨진 하나님의 양들을 하나님의 영의 양식인 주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잘 가르쳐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교회를 들어오면 빨리 목사님을 통해서 전사님을 통해서 말씀으로 양육을 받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인생에 앞으로 칠 년 대환란 같은 위기가 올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칠 년 동안 역사적인 위기가 옵니다. 그러나 그 역사적인 위기가 올 뿐만 아니라 내 삶이 지금 칠 년 대환란, 우리 코로나를 겪으면서 얼마나 많은 시련 속에 있습니까? 바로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맡겨진 성도들을 독수리로 업어서 광야교회를 피신케 하며 그 피신을 통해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말씀으로 양육받는 거룩한 영적 원리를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우리 위기가 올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냐는 겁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육 절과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며 아멘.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저를 양육하게 예비한 곳이 있었으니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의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았다. 아멘. 우리의 영적 원리입니다. 세상으로 피해가는 것이 아닙니다. 위기가 오면 위기가 올수록 더 교회를 찾아가 광야교회에서 말씀으로 양육을 받아 우리가 빨리 성장하고 성숙한 영적인 피난처 안에 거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우리들의 영성 안에서 진정한 복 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말씀했을 때 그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고 듣는 자가 복이 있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해 때가 가까웠다고 말씀하니, 오늘 여러분 어떤 영성 안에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다면 그 믿음 말씀 안에서는 건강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 오늘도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지켜 행하는 승리의 멋진 주인공이 돼서 구원의 바늘에 온전해서 다시는 흔들림 없이 마지막까지 베드로의 고백처럼 구원이 이렇게 자라기까지 건강하게 자라가는 영적 주인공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